제삼십일 강 하나님의 사랑을 가로막는 마귀의 정체성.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의 전도사 바나바 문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로막는 마귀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그 서른한 번째 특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가로막는 마귀의 정체성을 분명히 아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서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던져짐을 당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한때 하늘에서 그리스도 다음 가는 천사장의 지위를 차지하고 있었으며 지금도 그리스도의 경쟁자임을 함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의 정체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자 하는 욕망 때문에 타락하게 된 천사장 루시퍼입니다. 타락 이전에 그는 하늘의 모든 천사들 중에 가장 아름답고 지혜로운 존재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높은 직분으로 인해 지나친 욕심을 품어 하나님께 반역하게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타락한 마귀가 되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로막는 임무를 가지고 활동하는 악령입니다. 마귀라는 뜻은 참소하는 자, 비방하는 자, 대적하는 자, 훼방하는 자, 거짓의 아비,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뜻인 참소라는 말은 남을 헐뜯어서 없는 죄를 있는 듯이 꾸며 고해 바치는 행위를 말합니다. 마귀의 역할은 온 천하를 두루다니며 사람들을 꾀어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말씀을 교묘하게 변질시켜 하나님과 분리시키며 마귀는 우리의 생각에 미움, 다툼, 시기, 질투를 불어넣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빼앗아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마귀의 정체성을 알고 분별하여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쳐야 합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은 죄로 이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물리쳐야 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었고 공중권세를 잡은 자가 되었으며 사람을 미혹하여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단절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가로막아 버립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 되게 하는 속성이 있으며 마귀의 속성은 분리시키는 속성이 있습니다. 마귀의 유혹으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과 분리되고 하나님 나라인 에덴 동산으로부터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유혹과 인간의 자유의지에 따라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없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여자의 후손, 즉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원시 복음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에덴 동산은 슬픔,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이 없는 파라다이스였습니다. 에덴 동산은 그야말로 천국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에덴 동산에 살고 있는 모든 동식물의 이름을 지어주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마귀가 출현한 것입니다. 거짓의 아비 마귀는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바꾸고 속여서 선악과를 따먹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선악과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거짓말을 하여 하와를 미혹하고 선악과를 따먹게 합니다. 이렇게 죄를 짓고 타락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마귀에게 세상의 통치권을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는 오늘날 그 세력을 확장하여 율법주의, 자유주의, 맘몬주의 등 각종 이념을 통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으며 일, 육체의 소욕을 통하여 돈과 섹스, 권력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게 훼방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돈과 섹스, 권력을 은밀하게 접근하여 온 세상을 그 세력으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죄는 우리가 거듭나기 전까지 계속해서 우리를 옭아맵니다. 우리를 지배하고 노예로 부리고 다른 죄를 만들어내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 죄는 우리 안에서 왕노릇 하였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을 인식조차 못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죄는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시기 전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사탄이 창조 때 하나님과 관계를 끊기 위해 우리에게 준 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대한 탐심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대체시키는 것이 섹스고 돈이고 권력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귀의 간계를 모두 아시고 이미 창세기 삼 장에서 마귀를 대적하고 이기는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라는 말씀은 뱀의 후손인 마귀의 역사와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 사이에 원수 관계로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말씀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계획을 회파하고 승리할 것을 예언해 주신 말씀입니다. 너는 그의 팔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말씀은 여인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으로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팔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마귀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아담과 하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자기 분깃을 가지고 세상으로 떠나버린 탕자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마귀의 자식이 되었을 때 하나님 아버지는 애절한 마음으로 탕자를 기다리며 애통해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나타낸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복음 중에 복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귀에게 자식을 빼앗겨 버리고 그 자식이 세상에서 죄악 가운데 고통을 당하며 살아가는 것을 보시고 독생자를 희생시켜 살아도 마귀에게 빼앗긴 자식을 다시 찾아 하나님 나라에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 누리고 싶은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적용되지 못하도록 훼방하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마귀의 간계를 깨뜨리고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군사된 우리는 마귀들과 싸워 이기고 승리하게 되며 마귀와 적그리스도는 영원한 불못인 무저갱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서른한 번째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